안녕하세요, 캣퀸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삶은 어, 행복하신가요? 이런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서 여러분들의 집에 돈이 많다고 행복하신가요? 여러분의 마음이 행복할 수 있는 시간, 저희 캣퀸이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함께 해주세요. 어, 오늘은 아주 우리나라의 특별한 날인데요. 저희도 우리 뜻깊은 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출동을 했어요. 어, 백범 김구 선생님께서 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음, 나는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지 않는다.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바란다. 라고 말씀하셨대요. 저는 그래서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어, 삼 부작으로 나갈 건데요. 어, 쭉 지켜보시면서 구독, 어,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희가 방송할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 가장 아름다운 분이 어떤 분이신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노래 연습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렇게 가장 아름다운 분을 오늘 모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뵙게 돼.
네, 네.
음, 공부방을 이제 운영하시면서 학생들을 가리키시고요.
네.
그리고 아주 많은 자녀를, 어, 자녀를 돌보고 계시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제가 낳은 자녀도 있고 또 털 있는 자녀가 있어요. 길고양이라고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녀들을 잘 돌보기 위해서 또 하루에 이렇게 음악을 이렇게 듣고 부르고 하면 참 마음이 좋더라고요. 뉴욕 맨하튼 이 음악 학원에서 동물 그, 그 드럼에서 고양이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기쁘게 등록을 하고 어, 와서 배우고, 저희 선생님은 조공구 선생님이신데 너무 하나하나 성의 있게 지도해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즐거운 마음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우리 자식들 생각하고 사료와 이제 캔을 가방에 챙기고, 그리고 음악 학원으로 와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이제 하루 업무를, 예, 하루 업무를 이제 예, 준비를, 어, 여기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요.
네, 그 가방이, 어, 이게, 아,
왜냐하면 우리 자식들을 만나는데 좀 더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고 싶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료고 물이고 여기 이제 캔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매일 아침 이렇게 이제 건강하기를 바라는 마음.
아, 네.
네. 여기 <laughs> 오래오래 살으라고 저는 진짜 아침에 일어나면은 기도를 하지요.
와, 천년 살으라고, 천년수. <laughs> 천년수.
세상을 위한 기도고 동물들에게 진짜 많은 건강의 복이 내려서 건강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면서 일단 저도 노래를 통해서 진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아, 지금 이거 보세요.
네.
이 저는요. 저는 이렇게 커다란 바, 어, 사료 떠주는 게 이게 지금 믹, 믹서 그릇 같이 이렇게 엄청 엄청 커요.
네.
그냥 종이컵, 저희 학생들 이제 저 볼 때 종이컵에다가 이렇게 밥 주고 그러는 친구들 봤는데 지금 사료를 일단 퍼주는 것 조차, 자체가 지금 믹서 그릇처럼 이게 아주 엄청 커다란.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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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로 두 바가지씩 <laughs> 맞아요.
네. 이게, 이게 아주 큰 사랑이 느껴져요. 전 정말 너무 큰 사랑이 느껴지고요.
네, 많이 먹고 건강하고.
아, 이제 어디 가세요?
아, 네. 여기 이제 길고양이 낮에 밥 주는 시간이어서 우리 길고양이 친구들 만나러 가요.
네.
그래서 또 배고플까봐 또 맛있는 간식과 캔을 주고 싶어가지고 이제 길고양이 밥 주러 갑니다.
아, 아, 네.
네.
아, 진짜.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잘 자라라는 생각으로 항상 이렇게 줄 때는, 밥을 줄 때는 이렇게 정성껏 사료도 그렇고, 보면 애들이 힘들어하니까 이렇게 따뜻한 물을 하고 다시 이제 여기다가 찬물을 좀 이렇게 해서 미지근하게 하면 너무도 맛있게 먹어요. 항상 건강하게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담기면서 저는 이렇게 밥을 줘요. 사료를 줘요, 아이들한테. 숨어서, 밤에는 숨어서 다 저를 보고 있다가 또 낮에는 또 자고 있을 거예요, 지금은. 밤낮을 나누어서 지금 해야 돼요. 이게 구-, 주는 구역이 한 열 군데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공부방을 하면서 이게 한꺼번에 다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 노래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 들르고 또 저쪽에 또 새끼 난 아기, 어, 양웅들이 있어서 이제 그렇게 또 가서 주고, 밤에는 또, 또 밤에 수업 끝나고 또 밤에 또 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응. 그래도 저기 사람도 새끼 식사를 하듯이 야옹이들도 먹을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도 돌볼 의-, 의무가 있거든요.
네.
너무 안타깝지 않겠어요?
Baby, I'm not running around looking for nobody else.
저하고 두 분 언니가 하는 그 마리수가 이백 마리거든요.
네.
그냥 사료값도 진짜 만만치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어, 배고프게 할 수가 없어서 동물들이 무슨 죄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 지구는 다 우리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함께, 항상 함께라는 생각으로 저는 봐요.
음.
왜냐하면 그런 정신적인 가치를 우리 후세들한테 물려줘야 우리 후세들도 동물을 사랑하는 아이로 크지 않겠어요?
네.
저 점심 식사하기 전에 이미 얘들은 밥을 주고 어, 그리고 제가 점심을 먹고 이래요. 제가 먼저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은 배고픈 아이들의 그 눈은 저는 그 정말 그 눈빛은 거부할 수가 없어요.
아.
너무 맑고 배고프고 그 간절한 그 눈빛은. 그래서 제가 또 시를 지은 게 있는데 나중에 그건 한번 읽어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어, 선진국에 여행을 자주 하는 저희 동생이 있는데 외국에 나가니까 개들이 뛰지를 않는데요. <laughs> 편안하게 걷는데요.
음.
그, 그 소리를 듣고 또 저기 독일에 갔을 때는 독일에는 동물 안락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정신적인 수준의 그 지성적 레벨이 너무도 아름다운 그 자체까지 올라가 있는 거예요, 독일 국민들은. 그러니까 우리 한국도 어떻게 보면 독일의 그 한국도 많이 좋아졌지만 독일의 그 선진 동물복지에 아, 그 시스템을 가지고 와서 다 함께 그럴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도 간절합니다, 저는.
자, 이제 또 어디서 어디로
아기를 밥을 주기 시작하는데 벌써 그 아이가 커가지고 잔 새끼를 낳았어요.
어.
그래서 꼭 와서 캔을 주고 와서 죽 먹죠. 지금은 이제 오전 타임인데 지금은 아마 자고 있나 봐요.
아, 지금 자고 있어요.
비가 와가지고 막 이게 한 톨도 없어요.
와, 진짜 한 털도 없네요.
참 이게 잘 먹고 좀 편안하고 의료시설도 혜택을 받아야 되는데 동물들이 직업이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얘네들은 사람이 도와주지 않으면 쓰레기 봉투 뜯고 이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저는 이 컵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이게, 이게 얼마나 이게 천구백인지 그래서 두 컵씩 제 기준이 있어요.
이 컵이 마음에 드셨어요? <laughs> 네.
하고 여기 다 고기를 이렇게 좀 이렇게 고양이들은 강아지하고 틀려서 좀 찢어줘야 돼요. 이 구조가 틀려요.
아, 네.
제가 고양이 캔, 네, 네, 네.
이의 구조가 달라서.
강아지는 양양양 씹어 먹을 수가 있는데 고양이는 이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아,
어그 어그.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잘게 잘게. 예, 그래서 저는 아픈 고양이를 제가 간호할 때도 다 믹서에 이렇게 쾅쾅 이렇게 갈아주기도 하면서 이렇게 해서 애들이 소화율을 좋게 이왕 돌봐주는 거 정성을 다해 돌봐주면은 다 살더라고요.
음. 네. 아, 아. 이제 어디로 또 가셔야 되죠?
어려. 아, 네. 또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저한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네.
음악학원에서 많이, 많이 있다고.
아주 또 많이 또 치- 친구들 소개시켜 주시려고요.
<laughs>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아픈 아기들 병원에서 이제 있다가 또 거기 와서 있고 제가 또 돌봐주고 잠시 들려갖고 봉사할 곳이 또 있어요.
네. 아, 동사, 아, 또 빨리 가, 빨리 가보셔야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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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또 제가 모시고 또 갈게요.
아, 그럼 저희도 또, 네.